네, 생명사랑교회 여러분, 어떻게 설 명절을 잘 쇠셨나요? 잘 쇠신 것 같네요. 저는 좀 피곤합니다. 네, 어제가 설날이고 <laughs> 그 전날 금요일은 섣달 그믐날이었습니다. 네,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동아시아 전통에서는 밤에 섣달 그믐날 밤에 잠을 자지 않고 지나가는 한 해를 지킨다는 뜻으로 밤을 새우는 수세라고 부르는데 그런 풍습이 있습니다. 수세하는 날, 즉 섣달 그믐날, 어, 음력으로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그날은 다락, 옛날에 다락방이 있었는데 다락이며 마루며 또는 방이며 부엌, 사람이 거처하는 집안 곳곳에다가 등불을 켜놓고 밤을 지새웁니다. 속설에 섣달 그믐날 밤에 잠을 자면 굼벵이가 된다, 또는 섣달 그믐날 밤에 잠을 자면 눈썹이 하얗게 샌다 하는 말들이 있었고, 그래서 실제로 새벽닭이 울 때까지 어른아이 할 것 없이 가족 모두 모여서 잠을 자지 않고 밤새도록 화롯가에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거나 또는 윷놀이를 하면서 잠을 쫓으려 애쓰기도 했습니다. 수세, 즉 해지킴의 풍습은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그 중요한 순간에 잠이나 잘 수 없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날과 그 해를 연결, 그 전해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두 눈 부릅뜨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양력 새해가 밝아온 지 이제 한 달을 보내고 음력으로 설도 지냈으니 본격적으로 이천이십 년 새해가 시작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 모두의 각자의 소망과 바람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 바람과 각오들이 모두 이루어지시길 빌면서 구상 시인의 시 한 편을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새해라는 시입니다. 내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새해를 새해로 맞을 수 없다. 내가 새로워져서 인사를 하면 이웃도 새로워진 얼굴을 하고, 새로운 내가 되어 거리를 가면 거리도 새로운 모습을 한다. 지난날의 쓰라림과 괴로움은 오늘의 괴로움과 쓰라림이 아니요, 내일도 기쁨과 슬픔이 수놓겠지만 그것은 생활의 조율일 따름이다. 흰 눈같이 맑아진 내 의식은 이성의 햇발을 받아 번쩍이고, 내 심호흡한 가슴엔 사랑이 뜨거운 세피로 용솟음친다. 꿈은 나의 충직과 일치하여 나의 줄기찬 노동은 고독을 쫓아버리고, 하늘을 우러러 소박한 믿음을 가져 기도는 나의 일과 나의 일과의 처음과 끝이다. 이제 새로운 내가 서슴없이 맞는 새해, 나의 생애 최고의 성실로서 꽃피울 새해여.
예, 구상시인의 말씀처럼 우리 모두 새로워져서 정말 서슴없이 예, 맞는 새해는 우리 모두에게 최고의 새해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경자년을 맞이하여서 저희 집에 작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작년에 고관절 수술하셨고 예, 더 이상 이제 제사 음식이나 명절 음식을 준비하시기 어려워졌습니다. 그래서 올해부터 비그리스도인인 우리 부모님과 또 제 동생네 가족들이 전부 설날 아침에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예, 목사인 저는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십 년 넘게 계속해서 명절 예식서를 만들어 왔는데 정작 우리 집에서는 예, 쓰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올해 처음 쓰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은 어, 평생 교회를 다녀보신 적이 없고 제 막내 동생 가족은 어, 제 막내 동생 아내, 그러니까는 재수 씨죠. 어, 같은 동네 사람이라 제가 어릴 때 전도했던 아이들인데 전부. 그래서 주일학교를 다녔지만 지금은 예, 교회 가지 않기 때문에 사실 찬송가나 성경 말씀을 잘 모릅니다. 예, 가족 예배라는 것이 처음인데다가 또 어른과 아이들이 뒤섞여 있어서 아, 제가 어떻게 예배를 진행하면 좋을지 사실은 살짝 난감했습니다만, 예, 그래도 그냥 서로 둘러 앉아서 예식서에 있는 대로 예, 그대로 예배를 진행했습니다. 어른 여섯에 아이들 네, 네 명, 그래서 모두 열 명이 참여했는데, 예, 저는 예배를 이끌면서 모두가 함께 그 예배에 동참할 수 있도록 기도도 함께 읽고 또 성경도 돌아가면서 읽고, 어, 설교 또한 예, 돌아가면서 순서지에 쓰인 대로 한 문단씩 읽어가면서 제가 자세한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설교 제목이 복의 근원이었기 때문에 제가 가족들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은 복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생각하는 복을 한번 말해보세요. 예, 아버지는 우리 가족 모두가 건강한 것, 그게 복이다. 이렇게. 그리고 어머니는 어, 자신이 하고 싶은 거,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는 거, 그게 복이다. 이렇게 말했고, 어, 아이들은 지나가다가 길가에 떨어진 돈을 줍는 거, 그렇게 행운처럼 다가오는 거, <laughs> 그게 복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복은 뭡니까? 또 성경이 말하는 복은 뭘까요? 그리스도인들은 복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복이라는 한자어는 보일시 변에다가 그 다음에 찰복, 어, 그게 원래 호리병을 뜻하는 건데 호리병에 물이 가득 차거나 술이 가득 차서 뚜껑을 덮은 모양입니다. 찰복이 합쳐진 글자인데 보일시는 그는 기본적으로 제단을 상징하는 것이고, 그래서 하늘로부터 사람에게 내리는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그런 상형 문자입니다. 또 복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술단지가 잔뜩 배가 부른 모습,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복이라는 한자를 통해서 복의 뜻을 살펴보면 사람의 힘을 넘어서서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행운, 우리 저희 가족 중에 어린이가 말한 것처럼 그런 뜻도 있고, 또 배가 부른 것처럼 오붓하고 넉넉하다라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인생을 살다 보면 모든 일이 다 제 맘대로 되지는 않기 때문에 또 그런 우리들에게 모든 한계와 그런 장애를 넘어서는 그런 초월적인 힘이 계시고 또 그 힘으로 우리들이 넉넉하고 오붓하게 살 수 있다면 어, 그것은 정말 좋은 거죠. 정말 복받은 삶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그런 복을 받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복, 특별히 복의 근원이라고 불렸던 아브라함이 받았던 복은 두 가지 점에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하고는 다릅니다. 세상 사람이 생각하는 복을 뛰어넘고 있습니다. 네, 무엇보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가 복을 받으려고 합니다. 그죠? 그런데 아브라함은 복의 근원이 됩니다. 즉 자기만이 아니라 자기를 통해서 다른 사람들까지도 복을 받게 하는 그 자리에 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도 그 사실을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반드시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룰 것이며, 이건 아브라함에게 내려진 복이죠. 그런데 땅 위에 있는 나라마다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자기만 복 받는 게 아니고 그 개인으로 말미암아서 다른 나라들이 복을 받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진짜 복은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남과 함께 누리는 것이고, 참된 복은 남이 복을 누리도록 내가 그 복의 근원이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을 사귈 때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도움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보통 일반적인데, 오히려 내가 상대의 도움이 되겠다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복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의 자세라는 것 여러분 명심해야 합니다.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나로 인해 복을 누리게 하는 것, 그것이 또한 우리의 사명입니다. 둘째, 아브라함이 누리는 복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의 토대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선택한 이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나에게 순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는 뜻에서 한 것이다. 그의 자손이 아브라함에게 배운 대로 하면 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다 이루어 주겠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된 이유는 바로 옳고 바른 일, 즉 정의 그리고 공의를 하나님께서 하나님에게서 찾았기 때문입니다. 구약 성경에 매우 중요한 미슈파트 체데카라고 하는 개념인데, 하나님께 순종한 아브라함, 즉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려고 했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살았고 바로 그것이 옳고 바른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 세상은 그저 고향에 머물러서 거기에서 평안과 복을 누리라고 말하고 있지만은 아브라함은 야훼 하나님께서 지시한 땅으로 모험을 떠납니다. 그는 떠돌이로 살면서 평생 땅 한 평 가질 수 없었고, 어, 땅을 가진 것은 그저 자신의 아내 사라가 죽었을 때 헷사람으로부터 막벨라 굴을 산 것이 전부였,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런 사람을 통해서 다른 모든 사람들은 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그는 하나님하고도 따져서 묻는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그 다음 바로 본문이 뭐냐 하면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듣고 어떻게 선한 이들을 악한 사람들과 함께 멸망에 이르게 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파멸로 몰아넣을 수 있습니까? 하고 하나님을 설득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손들에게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게 했다면, 또 그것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선택했다면, 하나님은 선택받은 백성으로서 우리 또한 이것이 정말 옳은 일인가, 옳지 않은 일인가, 하나님의 공의인가 정의인가를 따져 물을 줄 알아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는 뭔가 달라야 합니다. 남들이 요행을 바라고 심지어 불의를 저질러서라도 복을 간구한다면 우리들은 정확하게 우리들의 실력으로 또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굳게 붙들고 나서 우리에게 주어진 복들을 받아야 되고 또 심지어 복을 만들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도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자, 왕이 되어서 전쟁에 나간다고 생각해 보시죠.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전차와 기마입니다. 강한 군사력이야말로 전쟁에서 승리를 보장해 줍니다. 그런데 그것은 세상의 지혜이고 상식입니다. 오늘 시인은 승리를 안겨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같은 왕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왕은 다릅니다. 오늘날도 세상은 돈과 권력이 우리에게 성공을 보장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바로 그 돈과 권력이 성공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돈과 힘이 성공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혹시 우리가 돈과 힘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자랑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이름이어야 합니다. 돈은 있다가도 없어지는 것이고 권력 또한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시들고 마는 그런 한 송이 들꽃에 불과하지만, 그렇게 허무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이름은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돈과 권력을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되고 또 그것을 적절한 곳에 사용할 줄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각자 자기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들이 다 복이라고 해서 거기에 그냥 따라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옳고 바른 길이 무엇인지를 물어봅니다. 바른 신념이 있습니다. 복의 열매만 따먹으려고, 따먹으려는 자와는 다릅니다. 복의 근원, 즉 복의 씨앗이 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에, 지난주에 한양희 권사님을 하나님 품으로 보내드리면서 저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한국인들에게 과연 그동안 우리 그리스도교는 무엇이었나? 구십팔 년의 삶을 사시다가 주님 곁으로 가신 한양희 권사님에게 과연 하나님이란 어떤 분이셨나? 한양희 권사님께서 좋아하시던 찬송가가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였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이 노래 가사는 이러합니다. 주님여 이 손을 꼭 잡고 가소서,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이 절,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주님여 날 도와주소서. 외치는 이 소리 귀 기울이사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폭풍우 흑암 속 해치사 빛으로 손잡고 날 인도하소서. 한양희 권사님은 보도연맹 학살 사건으로 남편을 잃으시고 평생을 홀몸으로 사시면서 정말 자신의 전 삶을 바쳐서 가족을 지키고 아들을 키워오셨습니다. 정말 이 땅의 전형적인 어머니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양희 권사님의 개인사에는 한국의 분단의 역사와 전쟁의 아픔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사실 한양희 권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국민 모두에게는 지난 백 년의 세월의 흔적과 상처가 다 들어있습니다. 어, 풀뿌리와 나무 껍질로 생계를 이어가야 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예, 가족들이 모여서 모처럼 만에 저도 대화를 나눴는데 제 막내 동생이 저보다 다섯 살 어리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마흔셋밖에 안 됐는데 그 어릴 때 지게지고 가지 나르던 얘기를 한참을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 얘기를 하면은 제 또래 애들은 누가 믿겠어요? 그죠? 아무도 안 믿습니다. 예. 저도 사실 비슷한 인생을 살았기 때문에 제가 목회를 하면서 이제 어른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은 거의 동년배로 제가 느껴집니다. 예. 저희 집은 거의 조선시대와 비슷하게 살았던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다 우리 어르신들이 그렇게 살았죠. 예. 독재 정권의 그런 서슬퍼런 칼날에 약하디 약한 몸, 자기 심장을 던져야 하던 때도 있었습니다. 야곱이 험한 세월을 살았다고 고백했듯이 우리 한국 사람들도 참으로 어려운 시절들을 겪어왔습니다. 그렇게 우리네 인생이 힘들고 고난이 겹칠 때 약하고 피곤한 이 몸을 이끌어주시고 우리 손을 꼭 잡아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래서 바로 그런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는 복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울부짖지 않고는 한순간도 버텨내기 어려운 때를 지냈던 것입니다. 하나님 자신이 우리에게 복이 되셨기 때문에 한국교회는 눈부신 성장을 할 수 있었고 또 위기를 극복했을 뿐만 아니라 놀라운 성취의 경험들을 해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성공의 경험들을 틈타서 사탄 마귀의 유혹이 스며들어왔습니다. 교회가 덩치가 커지자 이제 한국교회는 하나님과 돈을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권력을 탐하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착각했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복이었는데 어느 땐가부터 갑자기 복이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건지 복을 섬기는 건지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살아나는 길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그렇게 뒤집힌 것을 다시 뒤집으면 됩니다. 복을 하나님으로 여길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복이라는 사실을 되찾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자신이 복이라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옳다고 하신 것, 하나님께서 바르다고 하신 것을 찾고 따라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마태복음서에서 예수님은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기 위해 그동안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켰는데 어느 순간부터 안식일이 하나님이 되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안식일보다 사람의 생명을 더 소중히 여기시는데 어느 땐가부터 유대인들은 안식일을 지킨다면서 사람의 생명을 함부로 다루었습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정면에서 공격합니다. 그리고 이 일 때문에 죽음의 위협에 다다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끝끝내는 십자가를 지십니다. 마태복음서 저자는 이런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 그분의 선포와 행동을 보고 나서 이사야 예언자의 한 구절을 떠올리게 됩니다. 보아라, 내가 뽑은 나의 종, 내 마음에 드는 사랑하는 자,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것이니, 줄 것이니 그는 이방 사람들에게 공의를 선포할 것이다. 그는 다투지도 않고 외치지도 않을 것이다. 거리에서 그의 소리를 들을 사람이 없을 것이다. 정의가 이길 때까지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을 것이다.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이다. 원래 이사야 예언자의 이 말씀은 이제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가게 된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대와 흥분 속에서 선포된 것입니다. 어둠에 살던 백성들이 이제 새날이 동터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가득 차 있던 이스라엘 백성은 이제 한편으로 자신의 포로 생활, 그 오십 년 넘는 포로 생활을 뒤돌아보면서 자신들을 성찰하는 한편 동시에 고향에 가서 이제 어떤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게 될 것인지 고민합니다. 그런 고민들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첫째, 진정한 메시아는, 진정한 하나님의 종은 무력으로 남을 지배하는 힘의 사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아시리아가 그랬고 바벨론이 그러했듯이 힘을 가진 자들은 너무나 쉽게 하나님을 무시하고 타인들을 지배하려 들기 때문입니다. 둘째, 이 사람들이 깨달은 것은 이제 고향 땅으로 돌아와서 누가 그 땅의 주인인지 그것을 두고 다투거나 싸움하는 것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택하신 종은 다투거나 외치거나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선동하는 짓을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가 하는 중요한 일은 바로 아브라함이 했던 것, 즉 하나님의 공의를 선포합니다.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그렇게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만을 자랑했던 시편 저자처럼 그는 정의가 이길 때까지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 일, 즉 가장 약하고 소외되고 희망이 없다고 여겨지는 일들, 이들, 그래서 세상에서는 보잘것없다고 여겨지는 그런 사람들 곁에서 그들을 회복시키고 다시 살려냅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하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의 종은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영을 받았기 때문에 사실 얼마든지 꺾을 힘도 있고 무엇이든 꺼버릴 능력도 있습니다. 즉 사회적 지위나 경제적 부나 또 다른 면에서 전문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문제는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대다수, 대다수의 사람들은 돈과 힘과 전문성이 있을 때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성취를 위해 살아갑니다. 자신의 부를 떠돌리고 더 높은 곳에 오르려고 애를 씁니다. 그 과정에서 방해가 되는 것들은 전부 제거해버리려고 합니다. 가능한 한 그런 것들은 만나지 않으려고 합니다. 무시하고 멸시합니다. 심지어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여러 가지 수작을 부립니다. 바로 이것이 바벨론 제국이나 아시리아 제국에서 보았던 것입니다. 로마도 그러했고 오늘날 세계 경찰국가를 자임하는 미국도 그러합니다. 한국에서도 잘 나가는 사람들은 모든 지식과 정보와 학맥과 혈연과 돈과 힘을 자기 혼자 장악하려고 합니다. 최강자가 되기 위해서 피 터지는 싸움을 하고 냉혈한이 됩니다. 공감하는 마음, 따뜻하고 여린 마음은 전투에 방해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지배자들의 모습이고 지배하려는 자의 속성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뽑으시고 하나님 마음에 드는 종은 반대입니다. 그는 꺼져가는 심지를 살리려고 애쓰는 사람입니다. 이미 상해버린 갈대도 다시 치유해보려고 노력합니다. 쉽게 꺾어버리지 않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을 가진 자만이 세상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그에게 실패는 오로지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걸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방 사람들이 그 이름에 희망을 걸 것이다. 사랑하는 생명사랑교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우리 생명사랑교회에 희망을 걸 수 있어야 합니다.
아멘.
지금 세상 사람들은 전부 교회를 조롱하고 욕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했지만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이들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겉모습만 그럴싸했습니다. 바로 여기에 철저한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지금은 거리에 나가서 외치고 목소리를 높일 때가 아닙니다. 전도한다면서 세상과 소통하지 못하는 말로 사람들을 설득할 때가 아닙니다. 우리 삶으로 묵묵히 보여주어야 할 때입니다. 정의가 이길 때까지 그리스도교의 진리가 참으로 의미 있는 그런 삶을 만들어낸다는 그 사실을 세상 사람들의 마음속에 스며들 때까지 우리가 정말 참다운 삶으로 보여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그래서 하나님께 뽑힌 종이라면 정말 우리가 새로워져야 합니다. 우리가 새롭지 않으면 새해도 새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난번에 가족을 이끌고 우리 생명사랑 주일 예배에 참여했던 제 후배 부부가 저와 함께 밥을 먹으면서 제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목사님, 그리스도교가 이웃 종교들과 다른 점이 무엇일까요? 어, 제가 평화 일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 정말 이것만큼은 그리스도교가 내세울 수 있다. 그런 것이 뭐가 있냐고. 여러분, 만약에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과연 그리스도교만이 내세울 수 있는, 여러분들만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진리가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여러분 무엇이라고 답하겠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나를 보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살아가는 것을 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생명사랑교회가 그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삶에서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보아라, 내가 뽑은 나의 종, 내 마음에 드는 사랑하는 자라고 그렇게 우리 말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이천이십 년 한 해 주님께서 뽑으신 참다운 주님의 종으로 살아가시기를 여러분에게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시대를 따라 일꾼을 부르시는 하나님, 고요히 머리 숙여 생명사랑교회를 세우신 주님의 뜻을 생각해 봅니다. 우리 생명사랑 신앙공동체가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며 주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생명사랑교회가 주님의 마음에 드는 자, 주님의 사랑받는 아들, 딸들이 되게 하시고 세상 사람들이 우리들로 하여 희망을 갖도록 올 한 해 복의 근원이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펼치고 살아 숨쉬는 모든 것들을 아끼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셔서 올 한 해 주님의 뜻을 이뤄갈 것을 다짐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